유닛으로 나눠 뭉친 제1대 불타는 트롯맨 TOP7이 프로필 이미지를 공개하며 활동을 예고했습니다. 21일 뉴에라 프로젝트는 불타는 트롯맨 TOP7, 손태진, 신성, 민수현, 김중연, 박민수, 공훈, 에녹이 능력을 통한 협업과 시너지 극대화를 위해 팀을 구성하여 활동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두 팀의 새 프로필 이미지를 공개했는데요. 공개된 프로필 속 멤버들은 모던한 감성과 젠틀함을 한껏 드러내고 있습니다. 특히 얼굴도 빛나고 무대도 빛나는 손샤인, 손태진 님은 뭘 해도 스타일리시하네요. 손태진님만의 자연스러운 매력이 돋보이는 수트룩을 완성하며 비주얼을 뽐내고 있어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트롯맨이 아니라 모델 포스의 아이돌 같은 비주얼이 멋진 폭발입니다. 패션지 화보인가 싶을 정도로 시크하고 우아한 모습으로 수트룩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특히 우월한 비율로 탑모델 포스를 발산해 시선을 단번에 끌고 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 유닛 활동을 통해 손태진님만의 특별한 하이클래스 트로트도 기대하면서 앞으로의 활동을 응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